이제 한국 서버 애들 많이 오겠다.
어, 이제 뭐, 이제 막 뭐냐, 여기서 연습하고 그러니까. 아, 내가 저 top도 내가 개발라줬는데, 쉔으로. 아,
쟤 유럽애인가?
유럽애일걸? 쉔으로 참교육 해줬지, 나르 했는데. 아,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라칸 개싫어. 아, 씨.
약간 너프되긴 했는데 조금.
뭐 너프 된 거야? 궁 너프 된 건가?
궁 범위가 그 200에서 150 되고,
W인가?
생성까지 30초.
아,
W가 그게 약간, 그니까 다가오는 게 느려졌어.
아, 그래도 궁 플래시 W 하면 무조건 많잖아.
어, 똑같아, 거의.
<clears throat> 6렙 때만 안 죽으면 될 것 같아. 아, 근데 11호라도 안 죽을 것 같은데?
CC만, 아니, 뭐, 맞아도 딜 안 나와, 그니까. 나 6대면 딜 안 나와, 그냥.
아,
BF 없으면 더 딜 안 나오고.
BF만 못 뽑게 하자.
응, BF 안 나오면 그냥 딜 없어, 그냥 원딜.
미니언이 생성되었습니다.
자르, 나 그냥 와드 바로 박을게. 2렙 갱 올 수도 있어서.
어디, 여기? 오케이. 아, 내가 박을게.
어, 알았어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야, 한국은 스크림 어떻게 하냐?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냐?
그냥 뭐, 12시에서 1시에 시작하지. 세 게임, 세 게임, 세 게임.
그 다음에 몇 시까지 하냐? 아, 3블록이구나.
세 게임. 하루에 6개.
아, 하루에 6번밖에 안 해?
보통은, 이거 뭐 야간에 잡으면은 더 하고.
미국이랑 똑같네?
세 판, 두 판에서 세 판 더 하고. 이거, 뭐야, leash 한 건가?
1렙 때 조지고 시작해야지.
Leash 한 거 같아.
리셋? 어, 한 거 같아.
여기 와드 좀.
좀 있다, 좀 있다.
오케이. 먹고, 먹고. 왜 이렇게 세게 하지? 뭐나, 이거 왜 이렇게 막 들겨, 얘네.
W 5초?
어,
11은 Q야, 뭐야? W야? 뭐야?
못 봤어. 야, 못한다, 못한다, 못한다. 앞에 거, 앞에 거. 앞에 거만. 어그로 많이 끌린다.
S. 힐 뺐고요. W 6초?
야, 들겨 하나? 이거 뭐야, 이거. 들겨 하는데? 나 안 죽고? 어, 노일, 노일.
적을 처치.
잡았다. 에비.
아, 씨.
아, 나 포션을 너무 늦게 빨았다.
아, 이 찍을걸. 아, 이 찍을걸.
까비. 괜찮아.
이 찍어 좀 잡았는데.
템 먹어야 되지? 후. 나 플라스크다, 이득이다.
11 노플. 라칸도 노플.
집 가도 될 듯? 집 간 거 같다. 정글 올 수는 있는데, 바로 뛰면. 안 온다.
제발! 나이스.
와, 11호 안 가, 이걸? <laughs>
뭐야, 미친년. 욕했다. 아, 괜찮아?
아, 나 너무 자연스러워서 여긴지도 몰랐어.
그러니까.
나 너무 자연스러웠어.
<laughs> 아, 너무 자연스러웠다, 이거. 아, 좋았다, 좋았다.
나 미국 말인 줄 알았잖아.
아, 그럼. 야, 근데 쟤 집 안 가면 쟤 도망하지 않냐? 그 라인 못 밀게 하면 되잖아.
아, 망해, 망해. 이거 못 먹어, 어차피. 이거 와드냐?
걔 라칸 더블 빠지면 걔 바로 플래시가 짜증.
자르반 여기. 자르반 있긴 해, 아래쪽에.
아, 여기 있네. 저러면?
아, 그냥 프리징만 하면 되겠다.
아.
이거, 프리징 하면 대포라인 다 놓지. 럼블 노플. 됐다, 이거. 아, 자르반 생각해야겠다. 자르반 있나보다, 이거.
아, 나 쟤 집 안 갔다. 있다. 예.
있다, 있다, 이거.
나 풀 있어서 그래도 난 안 죽.
나만 안 불릴게. 나만 안 불릴게. 다음 거 한 10초? 10초 남았어, 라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top을 따면 됐어.
라인 이거, 아, 오케이, 또 걸쳤다. 오케이. Q 써서 안 죽겠다.
아, 다 피하는 거 존나 멋있지 않냐, 진짜 근데? 자르반 안 빠졌을라나? 아직도?
빠졌을 것 같은데, 이거 어차피 너 맞아도 안 죽어.
응.
쿨도 있고. 마나 안 줄게, 최대한.
아, 만 안 줄라고.
집 안 가면은 그냥.
뭐야, 이 새끼.
오케이, 썼고.
5초? 5초 남았다, 5초. 나 더블.
싸워도 돼, 싸워도 돼. 쟤 나 버프 줄 수 있고.
자르반 저 위에 있네.
응.
게이득. 끝났죠, 게임. 이러면.
응, 끝나.
나 이거 라칸 W 플래시를 피하고 간다? 제 뜨면?
응, 버프 줄 생각할게. 이거 먹을 때? 여기 와드 없다. 맞다, 맞다.
간다?
아, 버프 저거 개빠르네. 야, 라칸 잡아도 되는데? 라칸 잡아도 되는데?
라칸 맞지? 라칸 잡자.
얘까지, 얘까지, 얘까지. 슬로우 묻었다. 나이스. 아, 저 이속 너무 빨라. 몇이나 빨라짐?
아, 저, 이거 mastery?
30%? 100이나 빨라지네.
딜강할 때도 저 개사기야. 찹! 오케이. 이겼다, 이거.
위렌이냐?
아니. 아, 위생 가야지.
뭐야? 위렌 오케이.
위생 그냥 가야지.
아, 뭐야, 이거.
그냥 바로 이거 이렇게 달고 죽이자, 한 번 더.
오케이, 라인 확 당겨지겠다, 이거.
어, 개 좋아. 배려 있고.
여기 이 정도에 오겠다.
BF다.
뭐야, BF 떴네?
근데 나 한 방 안 될 것 같은데, 나는.
안마, 안 떠, 안 떠, 안 떠, 안 떠. 나 힐도 있어서.
나 풀 아직도 있어.
내가 둘 다 노플.
야, 자르반 bottom 쪽이다.
와드 지운 중.
W 10초.
나 오랜만 찍으면 좀 더 안정적이야. 그냥 이거 deny 시키자, 여기서. 생각보다. 와, 있나 보다. 왜 이렇게
W 3, 4초.
나대? mana 좀 아낌. 여기 와드.
응. W 8초.
11에 1 포션. 라칸 포션 없다, 얘. 그냥.
오케이.
풀어주러 와야 돼, 무조건.
안 돼! 아, 쉣. 나 6렙이다, 이제.
지환하트님 별풍선 25개 감사합니다.
네, 무조건 풀어주러 와야 돼.
와도 이길 것 같은데, 지금은?
나 스페론. 공템이긴 해. 아, 씨방. Q 쓰겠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먹게. 간다?
<laughs> 아싸, CS. 아, 못 먹었다. 뭐야, 미드 졌는데?
미드 왜지, 저거? 제대로 절대 질 수가 없는 매치업인데?
튕겼나 보다. 풀핀데. 카사딘이.
그러니까.
아, 아파, 아파. 튕겨 좀 아프다. 나 이거 두 개, 두세 개 더 먹으면 6. 한두 개, 한두 개? 이거 한 개다, 한 개. 이거 스킬 한 번만 피하면 된다, 아무거나. 아, 자르반 미드다?
적을 처치.
자르반 미드다.
뭐야, 이 새끼.
오케이. 뭐야.
간다! 아이씨.
갑자기 쟤들 잘 컸는데? 오늘 좀 게임 되는 날인데?
게이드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끝났다, 끝났다.
팀원이 잘해줬다.
다이브 할까, 이거? 다이브 하자.
타워, 다이브 안 나갈 듯. 뭐야, 안 빠져? 안 빠지면 해도 되고.
하자. 바로 하자. 일로 와봐, 새끼야. 노플이잖아, 얘.
풀 있어, 풀 있어, 풀 있어. 풀 있을걸?
플 있어?
어. 돈만 먹자.
이젠 뜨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밑에 떠.
나 저거 도와주러 가.
아.
이콜 찍어도 될 듯?
나 도와줘.
도와줘도 되겠다.
지금 라인 없어가지고. 라인 지웠어.
뭐야, 어디가?
이거 개멋있는데? 저 하나 베껴야겠다, 저거. 배신할 때. 좋았어. 하나 배웠다.
향로 얼마야? 400원? 아, 쉬어서 가야 되나, 이러면?
안 가도 될 것 같은데? 아, 근데 라칸이라서 좀 무섭긴 해.
아, 뭐, 먼저 밀어.
밀기만 할지 몰라서.
500원.
그냥 이거 bottom 이거까지 밀고, 아, 이거 다음 웨이브까지 밀고 미드로 간다?
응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아니, top 솔킬 각인가, 이거? W, 아, 이거, 아니, 렉도 입고 같은데?
Top 자르반.
렉, 아, 쉣. 아니, 그거 그냥 풀 쓰지 말고 Q로 하지. Q, W.
아군이
그렇지.
갭이 좋았다. 풀 럼블 쓴 것 같은데.
풀 썼어.
돈 줘. 400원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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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먹을래? 실세?
아니, 아니, 아니.
내가 보면 훨씬 더 잘
돈 떨어지라고.
아, 서포트구나.
학살
어허, 빡센데! 어이.
그냥 bottom에 있어도 되겠다.
Bottom에 쭉 가도 될 것 같은데? 제 2커로 지금 먹고.
이거.
아, 야, 11에 타, 미드다, 미드다.
갔다? 라칸 노고.
저분은 가셨고, 안 갔네?
갈까, 이거?
도와주자. 아, 일단 안 가도 되겠다.
우리가 미드 가자. 그대로 미드 자연스럽게 가자.
어?
변이, 아, 잠깐만, 나 lag 걸렸어.
생각, 여기, 머리 없다, 머리 없다.
얘까지? 커다 쓸 필요도 없네.
적을
존나 멋있어, 다 진짜로. 아.
프로 해도 되겠다.
그지? 해도 될 것 같지?
프로 해도 되겠다. 역시.
오케이.
광진이야.
풀어야겠다. <laughs> 해도 되겠다. 아, 이 정도면 아직 쓸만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. 이거 가자, 이거.
12%라서 안 밀리겠다.
아, 코그모 너무 사기 같아. 진짜. 너무 사기 같은데? 저 루나, 여기서 루난 가라고?
양호 떴다. 어, 루나, 루나. 그냥 룰루 같은 거 달고 있으면 그냥 앞을 쓰면 되는 것 같아, 그냥. W 쓸 때 무조건 앞을 쓰면은,
그냥 앞을 써도 될 것 같아. 무조건 따는 것 같아. 죽지도 않고.
이슬!
Top dive 당한, 아니.
야, 뭐야, 자르반 뭐야.
궁 쓰고, W, 분노 Q!
야, 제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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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!
그렇지.
뭐야, 제드.
이암, 또! 오.
제드 이것까지 먹었어.
뭐야. 게임 엄청 너무 잘 되는데? 아, 이게 근데, 개짜증 나는 게, 리치, 이거 위텐을 가면은, 원래, 그 뭐냐. 모랑 뜨고, 뒤에 거 원거리 한 대씩 치고, 궁 쓰면 한 방 뜨거든?
푸시할 때.
근데 이거, 밑에는 가면은 안 떠.
아, 아파.
저 카사디님 멘탈 나가셨는데?
뭐야, 저거. 어떻게 모임, 저거? 모임?
이렇게 찍으면 돼.
아니, 그니까 저거 전체시야.
어?
아닌가?
전체적으로 보이는 거 아닌가?
뭐, 아, 누가 찍었나 보네, 우리 팀이. 카사딘이 한 게 아니고.
아.
이렇게 찍듯이 그냥.
야, 이거, 니달리, 니달리.
미드 라인?
가라.
되냐?
찹.
미드 라인 되실 분?
빡세게 다 해볼까? 멋있게?
오케이.
쟤네 안 하는 거 같은데?
안 한다.
안 하네. 아유, 아유, 좀 싸고 싶은데, 좀.
어, 친구.
와, 라인 clear. Bottom으로 자연스럽게. 미드로 자연스럽게.
에, 나갔다.
그러니까. 퀄리티 왜 이러냐, 이제, 요즘에 한국.
이거 누구? 가라!
가자. 오, 좋아, 잘했어.
사성장군! 사성장군, 나이스.
아, 좋아요. 니달리 저분, 전 1대1?
템이 비싸긴 하네.
호응하면 지지가 않네. 아코무를로 이런 거 하나?
이거 그거 알아? 이거 버그 하나 있는데. 이거 커져라랑 힐이랑 같이 쓰면은, 그거 레이저 딜 한 대 안 들어가.
뭐? 어. 한번 해봐.
나 여기 너가 여기 와야 돼. 아, 그니까 나 말고.
아니, 너가 해봐.
아니, 너가 해야 돼.
아, 해봐, 왜?
아, 레이저 딜 한 대 안 들어가. 아, 살려줄게, 살려줄게.
아, 진짜 인성 봐라, 진짜로.
이거 백무비게? 이걸 백무비게? 이걸 백무비게 하냐고.
아니?
나 국이 있잖아.
그리고 절대 안 하지.
나 국이 있잖아.
보여줘?
나 국이 있잖아.
보여줘? 보여줘?
국이 있잖아. 나 국이 있잖아. 국이 있잖아.
안 죽어, 새끼들. 안 죽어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아, 살려주세요. 어우!
억제기를 파괴.
뭐야? 개멋있는데 저분?
노플. 오, 없나?
아, mana가 없어.
야, 쉴드 한번 딱 줬다.
아, 이거 mana가 없네. 다 죽일라 했네.
GG.
아, 너무 쉽다.
아.
이지하다.